2023 수능 대비 별을 굽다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는 역설적인 발상을 바탕으로 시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면은 숨김, 죽은 표정 등을 함축하는데, 자, 이 시에서 가면은 뭔가를 감추고 있는 것 같지만 살아서 움직이는 생명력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흑가면에 숨겨있는 생명력은 바로 뜨거운 가슴이 만들어내는 생명력으로서, 자, 뜨거운 가슴은 하늘의 별처럼 신이 점지해준 운명을 그대로 따라가는 숙명적인 별이 아니라 새로운 미래를 적극적으로 만들어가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하철이라는 공간을 통해 개인의 욕망과 현대인의 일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1990년대 이후 후기 산업사회의 도시적 삶에 담긴 인간의 욕망과 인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상적 소재를 이용하여 현대인의 삶의 모습을 성찰하고 있습니다. 경쟁과 자본의 논리로 인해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소시민의 모습, 그러나 꿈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현대사회의 소시민의 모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호기심에 대한 의문으로 시작하여 그에 대한 깨달음의 추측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의 무표정한 얼굴을 흑가면에 비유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서리적 표현을 통해 대상에 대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지하철 환승역이라는 공간을 통해 현대의 도시적 삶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별을 굽다는 지하철 환승역에서 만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현대인의 일상과 그 속에 담긴 개인의 욕망을 표현한 시입니다. 하루 종일 땅속을 달리는 지하철은 도시적 삶의 지배적인 생활 환경이 되었습니다. 1990년대 한국 문학도 후기 산업사회의 도시적 삶에 담긴 인간의 욕망과 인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쟁과 자본의 논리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현대인의 고단한 삶과 그리고 꿈을 잃지 않으려는 소시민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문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자, 별을 굽다라고 하는 제목의 의미는 현대인들이 도자기처럼 불가마 속에서 더욱 강한 삶의 의지를 가진다라는 의미입니다. 각자 자신의 내부의 삶의 원동력을 지니고 있으며 스스로 힘을 내며 살아가는 능동적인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사당역 4호선에서 2호선으로 갈아타려고 에스컬레이터에 실려 올라가서 뒤돌아보다 마주친 저 수많은 얼굴들 모두 붉은 흑 가면 같다. 자, 사당역은 사람들이 붐비는 환승역입니다. 자, 환승역은 현대인들의 삶이 가장 상징적으로 나타나는 장소이기도 하고요. 시상을 떠올리는 매개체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는 현대 문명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려 올라가다 라는 표현은 수동적인 행위 그리고 지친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친 상태로 올라가서 뒤돌아보다 마주친 저 수많은 얼굴들은 아침마다 바쁘게 출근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시창작의 직접적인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자, 붉은 흑 가면은 무표정한 얼굴, 현대인의 개성 없는 얼굴, 그러나 삶의 열망을 가진 얼굴로 자, 붉은색의 색채 이미지를 통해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김혜순 시인의 시에서 모티프로 자주 등장하는 하나님이 땅의 일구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사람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표현, 기독교적 창조론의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얼마나 많은 불가마들이 저 얼굴들을 구원했을까? 자, 본문에서 불가마는 외형상으로는 지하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사는 사회, 그리고 흑가마의 원천, 자, 그리고 흑가마 속에 내재되어 있는 불가마와 같은 열정이 곧 삶의 의지이며 생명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의문문의 형식으로 궁금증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환승역에서 만난 무표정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무표정한 얼굴 속 어디에 아침마다 두 눈을 번쩍 뜨게 하는 힘 숨어 있었을까? 밖에서는 기척도 들리지 않을 이 깊은 땅속을 밀물져 가게 하는 힘 숨어 있었을까? 자, 무표정한 얼굴 속에 숨은 힘에 대한 궁금증이 잘 드러나는 연 되겠습니다. 자, 무표정한 얼굴이란 화자가 관찰한 사람들의 표정입니다. 다소 부정적이나 삶의 열망을 가진 얼굴입니다. 자, 두 눈을 번쩍 뜨게 하는 힘이란 생활력, 그리고 삶의 의지, 원동력, 그리고 일터로 가게 하는 힘입니다. 자, 기척도 들리지 않을 이 깊은 땅속이라는 의미는 자, 지하 또는 도시의 삶의 공간 또는 무덤을 연상할 수 있습니다. 하늘 한 구석 별자리마다 쪼그리고 앉아 별들을 가마에서 구워내는 분 계시겠지만 그분이 점재하는 운명의 별빛 지상에 내리겠지만 자, 물이 쏟아지듯 몰려가는 땅속은 너무나 깊어 그 별빛 여기까지 닿기나 할는지. 자, 아마도 설의법을 활용하여 닿기 어려울 것이다 라는 의미 강조하고 있으며 현대인들에게는 운명의 힘이 작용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힘의 원천은 사람들의 외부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내부에 존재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설의적인 표현을 통해 화자의 상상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본문에 제시된 그 별빛이란 신이 준 운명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별자리는 사람마다 타고난다는 것과 연관이 되며, 자, 별들을 가마에서 구워내는 분은 절대자 또는 초월자, 그리고 창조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문에서는 절대자가 흙으로 사람을 창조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적 창조론의 관점입니다. 자, 그렇게 점지하시는 절대자가 자, 운명의 별빛을 내려주지만 결국 자, 사람마다의 운명이 결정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자, 그 별빛은 여기까지 닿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인간의 삶을 움직이는 근원에 대한 상상 부분이고요. 그리고 운명의 별빛이 사람들에게는 도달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는 것을 거듭 강조합니다. 저 수많은 사람들 몸속 바다에는 밖에선 볼 수 없는 뜨거움이 깃들어 있나 보다 라고 추측을 합니다. 자, 몸속은 사람들의 힘이 숨은 곳이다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뜨거움이다 라는 표현은 내면의 뜨거운 삶의 열정을 의미합니다. 저마다 진흙으로 돌아가려는 몸을 일으켜 세우는 자, 불가마 하나씩 깃들어 있나 보다 마찬가지로 추측되겠습니다. 자, 사람마다 내면에 하나씩 깃들어 있는 불가마가 힘의 원천일 것이다 라고 추측하고 있으며, 자, 지금 현재 대구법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렇듯 10년, 20년, 50년 얼굴을 구워내고 있으니, 자, 모든 얼굴은 뜨거운 심장이 굽는 붉은 흙 가면인가 보다. 자, 비록 무표정한 얼굴들이지만 그들을 아침부터 눈뜨게 하고 살아가게 하는 힘의 원천을 누구나 가슴속에 품고 있다는 긍정적인 인식이 드러난 부분입니다. 이때 쓰인 뜨거운 심장은 사람들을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는 힘의 원천, 삶의 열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현대인의 얼굴을 통해서 삶의 의지를 찾아낼 수 있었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 2연의 힘에서 4연의 뜨거움, 그리고 불가마, 5연의 뜨거운 심장으로 시어가 유사한 이미지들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1연, 2연에서 화자가 품었던 물음에 대한 답이 본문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곧 깨달음이다 라고 확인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2023 수능 대비 별을 굽다 였습니다.